안녕하세요. 이구원입니다. 오늘은 융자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정책자금을 처음 접할 때 흔한 듯 애매한 단어가 융자였습니다. 금융권은 다들 대출이라고 하는데 정책금융기관 중에서 중진공만 유일하게 융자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아마도 금융권과 차별화하려고 융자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융자라고 쓰고 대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상공인을 구분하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매출액이 소기업 수준에서 벗어나면 안 되고, 두 번째는 상시 근로자 수가 5인 미만이면 소상공인에 속합니다. 제조나 건설, 운송, 광업의 경우에는 10인 미만입니다. 매출과 상시 근로자 둘 중 하나라도 소상공인 기준에서 벗어나면 소기업이 되고, 그렇게 되면 소진공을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 도매업을 하는 기업의 상시 근로자가 2명인데 매출이 소기업 수준인 60억을 초과하면 소상공인이 아닙니다. 특수관계인도 4대 보험에 가입되면 상시 근로자 수에 포함되고, 소상공인 지원법률에 의거해서 영구 전담요원, 법인의 등기임원은 상시 근로자 숫자에서 제외됩니다. 지난 5월 1일 중기부에서 중소기업의 매출액 기준 개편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소기업의 매출 기준이 120억에서 140억까지 확대되면서 소상공인의 범위도 커질 것 같습니다. 이걸 다 외울 수는 없고, 제조업은 140억, 도매업은 60억, 우리가 알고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IT 업종은 정보통신으로 도매와 같은 60억입니다. 중진공은 5개의 융자 방식이 있고 소진공은 직접, 대리 2개만 있으며, 중진공은 융자 방식을 선택할 수 있고 소진공은 지원사업에 따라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중진공의 창업 지원 자금은 직접대출, 성장공유, 투자조건부 셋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소진공의 대환대출은 대리대출로만 진행됩니다.
직접 대출이라는 건 예상하는 것처럼 중진공, 소진공에서 은행처럼 직접 기업의 통장에 돈을 입금해 주는 것이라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중진공 융자 방식의 가장 중요한 대리대출을 시설자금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정책자금 예산은 1년에 5조 원 정도를 15,000개에서 2만 개 기업이 부여받습니다. 기업당 평균 2억 5천만 원 정도 받는 거죠. 그러다 보니 수십억의 공장 매입이 필요한 경우 신청기업 모두에게 조달하게 되면 일반 기업이 받을 수 있는 적은 금액의 운전자금조차 원활하지 않아서 시설자금은 대부분 대리대출로 진행하게 됩니다. 20억의 시설자금이 필요한 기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은행에 가서 얼마까지 대출이 가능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 감정가의 80%로 대출 금액을 정하니까 약 16억 정도 가능할 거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중진공에 20억의 대출을 신청을 하면 아마 대략 16억 전후로 결정이 됩니다. 심사 결과에 따라서 예상하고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일단 16억이라고 가정하면 부족한 4억에 대해서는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금과 감정가에서 남은 4억을 갖고 은행에서 추가 자금을 받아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소진공의 대리대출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면 소진공은 12개 지원사업의 거의 절반 정도가 이미 대리대출로 정해져 있습니다. 순서를 살펴보면 소진공에 대출을 신청하면 소상공인 적격 여부만 확인해주고 확인서를 발급해줍니다. 확인서를 갖고 신용보증재단에 보증심사를 거쳐서 보증서를 받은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은행에서 소상공인 확인서와 신용보증재단의 보증서로 대출을 받게 됩니다. 보증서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소상공인 확인서로 기업은 소상공인 금리만 부담되는 구조입니다. 중진공의 대리대출과 소진공의 대리대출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른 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설자금을 대출받은 기업 중 시설을 도입한 후에 소요되는 초기 가동비를 시설자금 50% 이내에서 운전자금을 지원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설자금은 대리대출, 운전자금은 대리대출이 안 되니까 직접 대출로 받아야 하는데 중진공의 융자 방식은 복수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직접과 대리 동시에 두 개를 신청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일단 직접 대출로 신청을 하면 중진공 내부에서 알아서 교통정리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성장 공유 방식은 투융자 복합금융이라고 해서 융자에 투자 요소를 복합한 방식입니다. 예전에 지원 사업을 설명해 보면 5년 이내에 상장을 계획하고 있는 회사가 발행하는 전환사채를 중진공이 인수하는 방식으로 외부에서 투자받은 금액이 3억 원 이하인 기업을 중점적으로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환사채의 경우 만기 보장금리가 3%로 중진공의 기준금리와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신청 대상은 중기업에 진입하려는 기술력을 보유한 중소벤처기업이 대상입니다. 중기업은 매출이 140억이 넘어야 하고 기술력이라는 건 특허를 여러 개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중진공은 매달 온라인으로 정책자금 신청 접수를 받는데 스케일업 금융은 1년에 한 번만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주로 3월 하순에 접수를 받고 1차, 2차 심사를 거쳐 8월경에 자금이 집행됩니다. 증권사와 중진공이 함께 진행하고 최대 120억이라고 하지만 매년 40개의 기업이 평균 40억 정도의 회사채를 발행합니다. 작년에 반도체 회사에 컨설팅을 하고 45억을 받았는데 당시 금리는 6%였습니다.
사채금리는 은행금리와 달리 조금 높습니다. 작년 8월에 전남에서 1조 매출을 하는 회사도 140억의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이때 금리가 7.2%였습니다. 적지 않다는 거죠. 2차 보전이란 두 번째라는 얘기가 아니고 대출금리와 조달금리 차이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기업의 이자 비용을 절감해서 재정적 부담을 덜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국가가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저리의 자금을 지원할 필요가 있을 때 지원자금의 조달금리와 대출금리의 차이가 발생하는데 이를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해당되는 정책기관에서 보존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대리대출과 유사한 절차로 은행에서 대출이 결정되면 중진공에 2차 보전을 신청하고 중진공으로부터 대출 금리에 약 2%에서 3% 정도의 이자를 보전받습니다. 기간은 3년이고 한도는 5억까지입니다. 유사한 제도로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중소기업 육성자금이 있습니다. 우리는 시자금이라고 하는 건데 신용보증재단을 통해 진행하고 이것도 대부분 2차 보전입니다. 어떻게 보면 중진공이 지방자치단체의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벤치마킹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투자금액의 5% 이내에서 20억까지 신주 인수를 조건으로 대출해주는 융자 방식입니다. 이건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이 정도로 소개만 하겠습니다. 창업회사가 투자를 받기 시작하면 계속 투자만 받으려고 합니다. 시드, 시리즈 A, 시리즈 B, 일반적으로 두세 번 정도 투자를 받게 됩니다. 갚아야 하는 대출은 피하기 마련이죠. 상대적으로 투자를 받으면 회사를 빼앗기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에 투자를 꺼리는 회사도 있기는 합니다. 중진공의 부채 비율은 최대 500%지만 소진공은 700%도 가능하고 매출보다 대출이 클 수 없다는 금융의 기본 원칙을 무시하고 소진공은 업력 7년 이하의 창업회사는 예외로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운전자금을 필요로 하는 기업에게는 중진공의 직접 대출이 전부지만 시설자금이 필요한 기업은 대리대출과 2차 보전이 있고 큰 금액이 필요한 기업은 성장 공유로 진행하거나 또는 잘 준비해서 1년에 한 번뿐인 스케일업으로 회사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받으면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움이 되는 자료를 준비해서 오겠습니다.